이것도 네, 여기서 x를 찾아서 아주 무식한 방법을 하지 말아야 될 오죠. 뭐 이렇게 찾아서 뭐 이렇게 해서 여기다 대입을 해서 푸는 방식 있겠죠. 정말 무식한 거고, 두 번째 요거를 찾으려면 x 플러스 x분의 일이든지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있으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걸 x로 나눠보면 x 빼기 사 빼기 x분의 일이 영이죠. X 빼기 x분의 일이 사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제곱을 해보면 x제곱 x제곱분의 일 해서 이건 십육이죠. 네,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빼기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더하기 육 하면 팔 더하면 되죠. 팔. 이십사.